어, 리더님께서 발표하신 내용을, 아, 스피치하신 내용을 제가 정리해봤습니다. 그분이 암웨이 하시기 전에는 중학교 국어 교사였는데 애들을, 남자애들 두 명 낳고 너무 몸이 아파서 그만뒀대요. 그리고 나서 이 년 정도 쉬다가 학습지 교사를 다시 하게 되고 윤선생 영어 그리고 주말 과외를 병행하면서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일을 하면서 늘 이렇게 생각했던 굉장히 간절함이 있었대요. 내가 평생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 또 하나는 내 인생이, 인생이 진짜 격상되는 삶을 살 수 있는 일이 과연 있을까? 그냥 막연하게 생각한 게 아니라 굉장히 간절하게 원했었대요. 그렇게 간절함을 원하다 보니까 암웨이를 만나게 된 거죠. 그래서 구십팔 년 어느 날 중학교 때 가르쳤던 제자가 찾아오게 되고 암웨이를 알려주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 제자가 찾아왔을 때 굉장히 기분이 언짢았대요. 이 제자가 나를 내가 잘못, 어, 가난하게 산다는 것을 이 제자한테까지 소문이 났나 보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그래도 윗사람을 노릇을 하기 위해서 내가 들어봤더니 선생님이 이러이러한 내용에서 이렇게 어, 안 하고 싶다는 등의 이렇게 거절을 하려고 들어보기로 합니다. 그런데 들어봤더니 의구심이 두 가지가 생겼던 거죠. 혹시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것이 아닐까. 또 하나는 오 년을 하면 혼자 해도 남편까지 여행을 보내준다는데 그게 정말 사실일까? 이런 의구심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암웨이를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 그때 제대로 하기 위해서 공부를 시작했는데 어떻게 했느냐면 책을 읽고 음원을 듣고 미팅을 우선시, 우선적으로 참석을 했다고 했어요. 그때 대전에서 시작을 했는데 대전에는 미팅이 없어서 서울까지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미팅을 참석을 했는데 이분의 몸 상태는 빈혈이 있었고 저혈압도 있었고 위기능 저하증에다 한 달에 한 번 쓰러지고 머리가 너무 아파서 월준 행사였대요, 그때. 그래서 서울에 한번 갔다 오면은 모든 걸 만사를 제쳐두고 다 쓰러져야 하는 그런 몸 상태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버틸 수 있었던 것은 이게 내 인생의 마지막 기회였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학습, 학습을 하고 미팅에 참석했더니 학습에 의한 열정이 생겼고 거기에 더불어서 이 의협심까지 생겼다 그래요. 열심히 살지만 기회가 없어서 부자 되지 못한 모든 사람들이 다 부자가 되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면서 자기가 빨리 이 좋은 걸 알려야겠다 이런 의협심까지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업하는 과정에서 삼 개월간 초기 사업자일 때 오십 명 정도 알리기 시작했는데 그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반응이 있었겠죠. 그래서 그런데 이제 뭐, 뭐, 어, 거절도 있었고 뭐, 어, 무관심도 있었고 뭐 이런 다양한 과정 속에서도 자기가 버틸 수 있는 힘은 내가 마지막 기회인데 이게 반드시 내 선택이 옳다는 것을 보여주자, 이런 게 점점 강해졌었대요. 그리고 하다 보니까 밖에 암웨이를 모르는, 모르는 백 명보다 내 얘기를 알아두, 알아주는 한 명이 너무너무 소중했대요. 그래서 그 한 명 한 명을 정말 진심을 다해서 팔로우를 하고 그렇게 열과 성의를 다하게 됩니다. 그렇게 했더니 그 오십 명 중에 세 명의 리더가 나타난 거죠. 그래서 두 분이 십오 퍼센트를 하고 한 분이 구 퍼센트, 나머지는 자신이 해서 에스피를 달성하고, 그래서 자식이 자기 자신만의 원칙을 또 세우게 됩니다. 내 사전에는 퐁당은 이제 없다. 그렇게 해서 에프피티를 또 가게 되고, 그렇게 나부터 열심히 공부하고 미팅을 참석하고 또 이 미팅에 누군가를 초대하고 계속 이런 선순환을 하지고, 어, 하는 이런 단순한 사업임을 깨우치게 된 거죠. 근데 사람인지라 흔들릴 때도 있었겠죠. 그런데 그분은 이렇게 자기 마음을 다지, 아, 다잡았다고 하네요. 이 사업은 원래 이런 거야. 시간이 필요해. 혼자 하는 일도 내 뜻대로 안 되는데 유기체 네트워크잖아. 그러면서 내 감정을 아는 채 안 하고 내 감정을 완전히 속인 거죠. 그렇게 하면서 그냥 버티면서 내 할 일을 계속 계속 꾸준히 해나갔다고 했어요. 그렇게 사업 구 년간 그때 당시 스피치 했을 때 당시에 이디씨를 앞에 두고 있었던, 어, 시절이었는데 사업 구 년간에 얻은 것, 또 가치로운 것이 무엇이었냐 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걸 적었더니, 어, 이렇게 선천적으로 너무너무 나쁜 체력이 완전히 바닥인, 어, 그, 그래서 가지고 있었던 자신이 뉴트리를 만나면서 건강이 굉장히 호전되었고, 이제는 링게를 거의 뭐 월중 현상처럼 맞, 맞고 다녔었는데 지금은 거의 맞지 않을 정도의 건강이 호전되었고, 그리고 희망, 어, 내가 이렇게 건강도 해지고 정신적으로도 강해져서 내 희망을 갖게 된 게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희망을 남한테도 바, 반드시 알려야겠다. 그러면서 희망 메신저가 된 것도 자기가 너무 자랑스러웠고, 정신적으로나 물질적, 유치, 육체적, 영적으로 우아한 노년을 맞이하는 게 자기가 꿈이었는데 지금 그런 노년을 맞이할 수 있는 삶을 맞게 되었고, 그리고 자기 남편과는 단칸방에서 시작했는데 그때 당시에 현재로서 되게 육십 평여 평의 아파트도 사고 여유로운 경제적인 삶을 살게 되었고, 그리고 중학교 교사였을 때는 단 한 명의 학생도 자기 부모님을 존경한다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었대요. 자기는 그것도 의아하게 생각했는데, 그리고 그러면서 나는 반드시 존경받는 엄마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존경받는 엄마도 되었고 준비된 엄마까지 되어서 너무너무 가치로운 사업이다 이렇게 느끼었다 합니다. 그래서 사업을 하면서 깨달은 점들은 가장 중요한 것이 자기 후원의 중요성인데 내가 후원이 돼야 어디 발로 뛸 수도 있고 남에게 전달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절대적인 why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분의 절대적인 why는 두 가지였어요. 인생의 마지막 기회. 내 인생에 정말 이거는 마지막 기회다. 그리고 누가 뭐라 한들 내가 옳았다는 것을 보여주자. 꼭 보여주자. 이러한 결심이 굉장히 컸었대요. 그리고 이것은 혼자 하는 야- 일이 아니어서 할 수 있었다고. 그리고 내가 어, 목표를 해서 성취한 핀, 그 핀을 하고 나서는 사람들이 어, 한숨 돌리고 이렇게 쉬는 과정이 있잖아요. 근데 그 핀은 끝이 아니고 다음 핀, 다음 학년을 준비하는 과정이다. 그리고 어, 어떤 분들이 이제 후원이 들어가면 어떤 분들은 빨리 미팅에 joined 된 사람들이 있고 늦게 된 사람도 있고 join이 되면 어, 사업을 굉장히 빨리빨리 알아듣고 빨리 성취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반면 너무너무 천천히 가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만나서 이야기해서 사람들이 스스로 자기 후원이 될 때까지 계속 진심을 보여주면서 천천히 기다려줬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스스로가 자기 후원이 되고 나서부터는 정말 자기가 아무런 터치를 하지 않아도 스스로 알아서 하는 사업이 이루어졌다. 그래서 기다림의 미학은 너무 중요하다. 그렇게 얘기를 했고, secret, 우리가 읽어보는 그 secret 있잖아요. 내가 생각하는 것이 우주의 이 진동이 느껴져서 다시 나에게로 돌아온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어, 사업을 할 때 그 주말에 아, 과외도 같이 거- 어, 병행을 했었는데 주말 과외랑 항상 function이랑 같이 겹쳤던 거죠. 그런데 그분은 나는 이걸 가야 되나 말아야 되는 게 아니라 나는 갈 건데 어떻게 가야지 맨날 이 생각을 했대요. 그랬더니 그 과외하는 엄마들이 오히려 캔슬을 놔주시고 뭐 이런 어떻게 해나갈까 내가 사업을 주도적으로 할 때 내 주변이 나에게 유리하게 변하면서 내가 원하는 게 반드시 이루어졌더라 이런 시크릿의 과정을 경험을 하게 되고 또 포커스를 어디 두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내가 목표 설정을 함에 있어서 다이아가 될 거야. 근데 그 다이아가 진짜 되는지 안 되는지 거는 내, 내 결정에 달려 있는 게 아니라 결과는 정말 불확실하다 이런 성격을 갖는다는 거죠. 그래서 결과에 포커스를 두지 말고 목표에 포커스를 둬서 내가 해야 할 일을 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것을 듣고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어, 나에게 적용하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윤주 너는 뭐 너는 지금 어떤 느낌이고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그래서 나를 좀 돌아봤을 때 제가 후원을 위해서 무엇을 노력하는 중인지 이런 것도 좀 생각하게 됐고요. 제가 콜드 컨택 하면서 콜드 컨택 하는 것 자체도 지금은 뭐, 음, 옛날보다는 뭐 쉬운 과정일 수는 있지만 처음 첫 발을 디딜 때 굉장히 힘들었던 그런 거를 망각한 채 소비자 한 분 한 분을 만들어 놨더니 나는 지금 그 소비자 한 분 한 분을 정말 소중히 여기면서 내가 팔로우를 하고 있는 것인지도 잘 모르겠고, 음, 그래서 감정에 쉽게 휘둘림 이런 것들이 너무 빈번하니 이런 것의 틈을 점점 좁히고 내 감정도 속이는 훈련을 해보는 것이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고요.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 어, 이윤주 너는 너 나한테 반문을 하면서 대답하는 게 이 말 속에 진짜 진심은 있는 것인지 이런 것도 생각하게 되고, 또 어떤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너는 지금 버티고 있는 중이냐 이렇게 얘기하면서, 음, 버틴다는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지금 하향 곡선, 아, 하향하는 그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하향하는, 하향하는 그 에스컬레이터 타고 있는데 버티고자 하면 지금 하고 있는 것보다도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버틸 수 있고, 그 한 단계 더 올려가려면 그보다도 더 많은 노력을 해야 한다. 그래서 지금 아무것도 노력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버티는 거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큰 착각이다. 그래서 어, 가만히 있는 거는 무조건 지금 하향 곡선의 인생을 타고 있는 거니까 잘 생각해봐라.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셨거든요. 저에게 강한 일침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해보자. 지속적으로 한결같이 이런 뜻을 가지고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